꾸리 같은 목소리의 주인공 전승아입니다.
친구 이야기도 들어볼까요?
저희 아빠는 샌드위치를 먹을 때 꼭 토마토랑 오이를 쏙 빼서 드시거든요. 그런데 아무한테도 안 혼나요. 저도 쌀국수에 있는 양파를 빼먹고 싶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는 제가 성장기 어린이라서 편식하면 안 된다고 혼내셔요. 저도 빨리 어른이 돼서 제가 먹고 싶은 것만 골라 먹고 싶어요.
오, 맞아요.
아, 어른들은 다 뺏어 먹는데 안 혼나네요. 정말 생각해보니까 뜨끔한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쵸. <laughs>
하지만 하나도 안 빼먹는 어른이 더 멋있어 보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또 승아 친구 이야기 들어볼까요?
제가 하는 일이 잘 안 돼서 짜증을 내면 엄마 아빠는 그 옆에서 에이 승아야 화내지 말고 그 과정을 즐겨봐 라고 하시거든요. 그런데 엄마 아빠는 하는 일이 잘 안 되면 에이! 하고 화를 내시잖아요. 본인들도 화를 내면서 저한테만 뭐라 하는 건 너무 반칙 아닌가요? 하는 일이 잘 안 돼서 짜증이 나는 건 당연한 건데 말이에요.
너무 안 되는 일이 많아서 그래요.
그렇죠.
참고 참고 참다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짜증과 화를 내는 거예요.
네.
그쵸?
이게 어른들이 짜증내는 것도요. 어떻게 보면 그게 다 과정입니다. 네. 그 잘 돼가는 과정 중에 욱 한번 하는 건데. 네.
맞아요.
아, 이해해 주시기 바라요.
어른이 되는 시험이 있다면?
이런 과목이 있었으면 좋겠다. 먼저 승아 친구.
저는 포기하기 과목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저희 아빠는 비가 아주 많이 내려오는 날에도 눈이 펑펑 쏟아지는 날에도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셔서 출근을 하시거든요. 가족을 위해서 더 자고 싶은 마음을 포기하고 회사에 나가시는 그 뒷모습이 너무 안쓰럽기도 하지만 정말 멋진 어른 같아요.
가족을 위해서 단잠을 포기하는 그 마음. 승아 친구는 그 과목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나 봐요.
네. 입니다.
20년 후에 나야. 아이돌이 돼왔니? 뮤지컬 배우는 가수도 돼봤어? 못해도 괜찮아. 20년 후에 넌 분명히 멋질 거야. 20년 후에 전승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꿈을 이룰 거예요.